안녕하십니까, 나무꾼팀입니다. 오늘은 토요일 한 오전 한 열 시 정도 됐고요. 지금 이쪽 강원도 쪽은 어제 밤부터 눈이 좀 내렸습니다. 내리다가 지금은 이제 진눈깨비하고 눈하고 같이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뭐 그렇게 날씨는 춥질 않습니다. 굉장히 날씨는 뭐 눈 온 날은 좀 포근하잖아요. 눈 온 다음 날이 이제 날씨가 좀 춥긴 한데 오늘은 진눈깨비가 같이 눈이 내리고 아직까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눈이 계속 내려서 날씨가 굉장히 포근합니다. 그렇게 춥지 않습니다. 아, 오늘 사형제 제가 키우고 있는 우리 저희 반려견들 곰, 그 다음에 저희 타니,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지금 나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살짝 또 묶어 놨습니다. 탄이랑 또 싸울 수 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탄이 당하죠. <laughs> 그 다음에 저희 재순이, 재순이 아이들이 이제 분양이, 아, 암컷 하나 남고는 다 분양이 다 됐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렇게 데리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산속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산속 눈밭에서 자유롭게 좀 뛰어노르라고 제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아이들 뭐 신나게 뛰어놀게끔 해주고 오늘 일과를 이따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눈밭 산속에서 자유롭게 뛰어놀면 좋으니까요. 아이들 뛰어놀는 모습 좀 영상을 좀 담아 놓고 제 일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포근해서 눈이 제법 내렸는데 가지에는 눈이 다 녹았네요. 진눈깨비가 같이 내려서 그런 것 같아요. 어제 밤에는 한방눈만 계속 내렸거든요. 또 어디까지 갔나 이놈들. 저희 나무가 지금 풀어달라고 계속 그러는데 이따가 탄이랑 교대를 좀 해줘야 되겠어요. 예. 다른 애들끼리는 잘 안 싸우는데 꼭 나무하고 탄이하고만 이렇게 좀 그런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 있습니다. 예, 강아지들끼리도 꽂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저희 나무는 탄이하고 교대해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또 계곡이 이렇게 물골이 살짝 있네. 우리 목, 재순이가 목이 말랐는지 저기 내려가서 물을 마시네요. 지금 타니하고 고미는 어디 쭉 갔습니다. 뭐 산동물을 쫓아갔는지 모르겠는데 좀 이따 부르면 오겠죠 뭐. 재순아 올라와 일로. <laughs> 올라와 우리 재순씨. 재순씨 올라오세요. 재순씨. 이 새끼야. 나무 너 풀어줘 이제? 나무야 풀어줘? 알아서 나무 놀아봐 그러면 가서. 자, 나무도 풀어줬습니다. 고란인지 진돗개인지 모르겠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네 또 저. 나무도 진돗개하고 이스라이카 믹스견이다 보니까 이렇게 짐승들 냄새 잘 맡고 산에 잘 타요. 산을 아주 굉장히 잘 탑니다. 나무도. 뒷발차기 달인 우리 재순씨도 올라가네. 아이들이 제 시야에서 좀 많이 멀어졌습니다. 뭐 아직은 부르지 않, 않을 겁니다. 신나게 뛰어노르라고 뭐 어디를 갔다 오든지 부르지 않고 일단 저 혼자 혼자 홀로 산속을 누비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어느 정도 놀다 보면 한 놈 두 놈씩 찾아옵니다. 내려왔네요. 나무는. 나무 내려왔고, 황구가 그래서 눈밭에서 이렇게 보니까 또 나름대로 고란인지 진돗개인지 모르겠네. 아이고, 우리 고미가 왔습니다. 곰, 어디로 와봐. 너 어디까지 갔다 왔습니다. 아유, 이거 봐. 뭐 이렇게 묻혀왔어. 이 백구가 황구가 될라냐 넌? 어? 어. 힘들어? 어디까지 뛰어갔다 왔어? 저 고란인지 <laughs> 황구인지 진돗개인지.
이게 혼자 아이들 풀어놓고 혼자 이렇게 산 타다 보면 또 자기들이, 아이들이 또 저, 제 옆으로 왔다가 또 어디 갔다가 또 왔다가 갔다 합니다. 또 갈 때 돼서 부르면 다들 와요. 재순이고 저희가 곰입니다. 우리, 우리 타니님과 타니님만 지금 아직 복귀를 안 하셨네. 어디까지 가셨는지. 분명히 곰이랑 갔었는데. 어, 눈이 전에 왔던 눈하고 어제 새벽에 눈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눈이 많이 쌓여 있네요. 깊이. 나무들도 저렇게 이제 병들고 나이 들면 저렇게 세월의 풍파 속에 자연적으로 저렇게 늙어가서 넘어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동물도 마찬가지고 식물도 마찬가지고 모든 자연과 더불어 사는 이 지구상에 있는 것들은 나이가 들면 고개를 숙이고 저렇게 넘어지는 겁니다. 항상 젊었, 젊었을 때 조금 더 즐기시고 조금 더 하고 싶은 사업이든 일이든 즐김이든 젊었을 때 많이 해보시는 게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차피 병들고 나이 들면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힘에 부치고 또 자제를 하게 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 곰? 너는 좋겠다. 어? 이놈의 새끼야. 이제 칠 개월밖에 안 돼서. 우리 재순이가 나이가 많이 들었죠. 제가 한국, 아, 사람 나이로 따지면 지금 한 오십 줄 됐으니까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우리 재순이는. 그래서 예전만큼 이렇게 탄이처럼 막 돌아다녔었는데 우리 재순이도 나이가 들어 얼마 가지 못하고 아이들이 막 뛰어도 많이 쫓아가지 못해요. 그런 거 보면 참 안쓰럽기도 하고 쟤도 어느덧 나이가 저렇게 들었구나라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왜? 그럼 뭐 거기 있냐 임마? 너는 어디서 이렇게 묻혀가지고 와가지고 어? 항구가 갈타리가 되니 너. <laughs> 아휴, 재순아, 이게 비만이 됐어 우리 재순이가. 어? 어? 아줌마들처럼 나이 들면 비만 된다더니 아줌마의 모습이 돼가냐 너도? <laughs> 곰이가 지금 최고 젊습니다. 최고 쌩쌩하고 저희는. 어휴, 이 새끼 등치가 아주 엄청 커요. 이제 올라가자 재순아, 가봐. 우리 재순이가 엄청 빨랐었고 재순이도 사냥도 잘하고 참 영리했던 아이인데 어느 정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아유, 우리 타니님 오셨네. 저기 타니님, 타니 오셨어요? 타니씨 일로와. 이 새끼 어디까지 또 갔다 왔어 우리 타니 이거. 어? 타니야 어디까지 갔다 왔어? 어디까지? <laughs> 어디까지 갔다 왔어? 어디까지? 덥냐? 눈밭 뒹굴게 하게? 타니는, 타니는 젊죠 뭐. 지금 한참이니까. 거의 지금은 이제 저희 가족 반려견 중에서는 타니가 거의 이제 리드를 합니다. 서열도 가장 높고 타니가, 우리 재순이가 서열이 가장 높았었는데 조금 나이가 먹더니 타니한테 밀렸어요. 고민은 아직 그런 뭐 서열 싸움을 아직은 안 하고 있어요. 수컷, 혼자 수컷이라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암컷들만 있다 보니까 수컷이 혼자라서 그런지 서열 싸움은 아직 안 하고 있습니다. 그냥 애교만 부리고 있습니다. 애교만. 암컷들 셋에 수컷 하나다 보니까.
우리 나무는 풀어줬는데 어디까지 갔는지 또 탄이가 무슨 타, 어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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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시작됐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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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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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 싸워봐라, 싸워봐. 저 탄이가 저, 저, 저렇다니까요, 제가. 재순이도 안 밀리긴 하는데 이유 없이 저렇게 잘 놀다가 이렇게 싸웁니다. 옛날 같으면 저렇게 탄이가 꼬랑지를 바로 내렸었고 배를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놈 새끼가 아기를 낳더니 완전 변했어요. 이제 꼬랑지 안 내립니다. 아기를 낳더니 변했어요. 엄마가 됐다 이거죠. 이제 엄마가 됐다 이겁니다. 재순이 귀에 보고 있고, 저는 뭐 강아지들 싸움을 그렇게 시키지 않아요. 또 아이들 싸우면 서로 다칠 수 있고 막 그러기 때문에 잘 하지 않습니다. 왜? 공 뭐 있냐 임마? 뭐 있어? 아유, 이것들 아주. 탄이도 지려고 하진 않, 않는데 하여튼 재순이하고 끝까지 싸우진 않습니다. 재순이가 나이가 먹었어도 얘가 예전에 젊었을 땐 이 대 일로 싸우고도 막 이겼던 애기 때문에 쉽게 포기 안 합니다, 재순이도. 근데 이제 더 이상 싸움을 하지 않아요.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일로와. <laughs> 왜 싸워, 탄이야? 좀, 어? 뭐가 이렇게 불만이라서. 응? 탄이야, 이리 봐봐. 탄이 봐봐, 얼굴. 야, 인마. 올라와라, 올라와, 이 새끼야. 삼인뱅. 나무야! 이제 와, 일로. 가야지. 아이고, 저 나무 왔네, 저.
아이고, 아주 나무만 보고 있죠. 이리 와, 탄이야. 걔 고라니 아니다 너. 어? 나무야 나무. 고라니 아니고 새끼야. 색깔이 너 어? 착각하는 거 아니야 너? 너랑 같이 큰 애가 아니라 고라니라고? 나무 어디 가니? 나무야. <laughs> 저 새끼 저거 탄이 피해서 지금 배회하고 있는 겁니다. 배회하고 있어. 싸우기 싫어서. 탄이 아주 저 나무만 보고 있죠. 그렇게 아기 때 같이 컸거든요. 제가 탄이도 분양해 오고 나무도 분양해 온 건데 같이 컸는데 그렇게 못 잡으면서 안 다니네. 희한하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어, 우리 제 반려견 사인방 데리고 산에 올라온 영상이었습니다. 뭐 저는 시간 날 때가 있으면 꼭 아이들 데리고 즐겁게 뛰어놀라고 산에 올라오는데요. 뭐 그런 영상이 많습니다. 아무튼 오늘 토요일 구독자 여러분 휴일 잘 보내시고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십시오. 저도 이제 아이들 데리고 내려가서 제 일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미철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